새끼발톱이 양쪽 다 좀 두껍네요. 엄지랑. 다른 발톱은 아직 괜찮은데. 발톱이 원래 좀 얘네들처럼 얇으시죠?
네, 원래.
그쵸? 얘네는 딱 얇은데 새끼발톱이랑 엄지는 좀 두, 두껍고 단단해 너무. 연화제 많이 발라놔서 별로 안 아플 거예요. 일단 사이드 정리 좀 할게요.
네.
잠깐만요. 지금은 느낌 괜찮으세요?
네.
이렇게 만져도 괜찮으세요?
네.
음, 그럼 마음을 놓고 좀 당겨볼까요? <laughs> 이제. 평소에 이거 밴딩을 조금 잘 해주셔야 돼요. 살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, 여기.
네.
살은 내려주고 발톱 위로 올려주고 이게 한꺼번에 돼야 조금 더 효과가 좋아요. 이렇게 알코올 솜이나 그런 걸로 좀 닦고 유분감 없을 때 위에를 살짝 붙이고 이렇게 당겨줄 거예요. 이렇게. 요렇게 당겨서 대각선으로 이렇게. 이렇게 하면 조금 여기 안쪽 보이잖아요. 이렇게 해서 조금 양쪽 다 좀 당겨주시는 게 좋아요. 내성 약간 있으신 분들은 나중에 관리 다 하고 요 정도만 해줘도 괜찮을 수도 있어요. 위에 살이 올라와서 진로방해 안 하게 이렇게 이렇게 살이 밑으로 이렇게 끼 이렇게 내려가는 느낌 나시죠? 이제 들어 올릴 때가 있는지 한번 체크 좀 할게요. 괜찮으세요?
네.
음, 오늘 요쯤에다 걸게요.
네.
저기 어딜까? 여기 어때요 지금?
아직 안 아파요.
아직 안 아프세요? 응. 응, 됐다. 끄트머리가 한 요쯤에 있거든요 지금? 그래서 좀 많이 좀 들어 올려 볼 거예요.
네. 네.
올리다가 혹시 아프시면 말씀해주세요.
네.
응. 지금 어떠세요?
괜찮아요.
괜찮으세요? 어, 거기 되게 단단하네. 여기 어때요 지금? 아까 거기 괜찮으세요?
네.
지금 당기는 거 요 정도는 괜찮으신 거죠?
네.
발에 힘 빼셔도 돼요?
네.
찔리는 느낌 없으시죠? 응. 아프세요 지금?
네.
괜찮으세요? 조금 더 세게 잡아당길게요.
네.
지금 어떠세요?
어, 안 아파요.
안 아프세요?
네.
지금 어떠세요? 괜찮으세요?
네.
옆에 좀 자를게요.
네.
여기 안에 너무 빨갛다. 지금 제가 건드려도 괜찮으세요? 여기?
네.
그래요? 안에 꼭 피 멍든 것 같아. 빨개, 엄청 빨개. 이게 발톱이 좀 단단해서 많이 말려 있어가지고. 혹시 지금 아프세요? 괜찮으세요? 여기 밑에 조금만 더 정리하고 끝내드릴게요.
네.
밑에가 예민한 부분이라서 제가 하다가 아프면은 말씀해주세요. 참지 말고. 되게 당기면 아프세요? 괜찮아요. 좀 더 당기면 피날 것 같은데. <laughs> 조금 느낌이 이제 나죠? 음. 조금. 여기 하도 이쪽에 많이 찌르고 있어가지고 굳은 살이 많이 생겼어요. 지금 다 잘라내면은 피부 너무 예민해질까봐. 여기가 한번 엄청 아팠을 것 같아요. 여기 막 다 벗겨졌거든요, 앞에 살이. 발에 힘 빼셔도 돼요. 긴장하셨구나. <laughs> 정리하고 끝내드릴게요.
여기 안에 혹시 뭐 찔리는 것 같은 거, 발톱 남은 것 같은 느낌이라던가 그런 거 있으세요? 요렇게 눌렀을 때.
아니,
괜찮아요? 아무 느낌 없이 아프지도 않으세요?
네.
여기 보면 되게 피멍 들었어요. 이렇게. 안에 엄청 많이 찔리고 있었었나 봐요. 우선 오늘은 좀 앞에 꼬집는 거 우선 좀 제꼈고 여기 좀 스케일링 했거든요. 안쪽에.
네.
여기 이제 두껍게 되게 노랗게 많이 생겨가지고 이제 관리를 좀 잘 하시고 다음 달에 조금 더 안쪽에다 해서 좀 더 들어 올릴게요. 이렇게. 보기에는 되게 아파 보이는데 하나도 안 아프시다 그래서 <laughs> 다행이에요. 이렇게.
툭 튀어나온 게 살이에요?
네, 여기 살 이렇게 꼬집고 있어서 그래요. 발톱이 이렇게 살을 이렇게 꼬집고 있어가지고 여기가 계속 그 자국이에요.
그러니까요.
음, 되게 천천히 펴질 거예요. 그래도 눌러도 안 아프시대요. 다행히.
음.
음. 이제 마무리만 해드릴게요.
음.